반갑습니다. 제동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일요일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엘포 대행 영상 플러스 컨텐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유튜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관리하고 있는 계정 하나 소개시켜드리면서 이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계정을 이제 엘리트 교환권 한 개 오픈하고 투수 쪽으로 뜨거나 타자 쪽으로 뜨면 이제 이피 엘리트 보존권을 이용해서 일 회 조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 계정이고요. 이 계정에 제가 이제 이 계정을 두 번째 방식으로 일 블랙 오 엘티랑을 완성시키는 방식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계정의 상황과 이제 이 계정의 컨텐츠를 하기 전에 대행에 대한 설명부터 드린 뒤 바로 한번 이제 설명과 컨텐츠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트 포인트 대행은 카카오톡 에이알티아이에스티에스로 친구 추가하신 후에 가격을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결제 방식을 추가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성인분만 가능합니다. 세판 못하시는 직장인 등 분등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최소 신청 조건은 육십 일 이상의 매일팩 구비자, 매일팩은 이제 구매하셔도 되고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는 선택 가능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엘포 세판 대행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대행을 맡긴 기간 동안 덱 조언을 해드립니다. 어떤 팀이 좋고 어떤 선수가 좋고 어떤 카드가 좋고 어떤 식으로 덱을 짰을 때 가장 덱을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지 대행을 맡긴 기간 동안 꾸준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육십 일 기준 건의는 삼천만 이상이 획득 가능한데 이 부분은 매일팩이 있을 경우입니다. 육십 일 기준 엘리트 교환권은 네 장 반에서 다섯 장 정도 획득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대행을 해드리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엘리와 건희만 모아드리는 기본적인 그냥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원하는 팀의 일 블랙 오 엘티랑과 타선 오 레벨 그리고 삼 킥 상하점을 해서 덱 자체를 통째로 하이엔드로 완성까지 시켜드리는 방식이 있는데, 이 두 번째 방식이 제가 대행을 이제 관리하고 있는 손님들 분들 중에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전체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 두 번째 방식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으며, 이 두 번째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덱을 완성시키고 있는 영상을 한 개만 보셔도 아, 덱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구나, 아, 두 번째 방식은 이렇게 끝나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카카오톡 에이알티아이에스티에스로 친구 추가하신 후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제 이 영상이 지금 새벽 세 시쯤 올라가는데 이제, 어, 연락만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장 드리면서 신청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식 원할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끝까지 이제 한 개만 덱을 맞추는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배 기간이기 때문에 많은, 다섯 배 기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고 있는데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장 드리면서 신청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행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 계정은 두 번째 방식으로 통째로 일 블랙 오 엘티랑을 완성까지 제가 이제 시켜줄 그럴 계정의 계정 중에 하나인데요. 팔십팔 다저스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면 천이백칠십만 건의와 삼 차에 이십오 점인 상태입니다. 삼 차에 이십오 점에 이제 자체 다저스 엘리 다섯 개를 이미 갖추고 있는 상태에서 조브리스트 그리고 투수의 차우찬까지 있는 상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이템 상황을 보시면 아이템 상황을 보시면 랩초는 아직 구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엘리트 교환권과 오늘 엘리트 보존권 이제 준비를 해서 작업을 할 거고요. 교환권 까고 이제 보존권까지 조합을 써서 한번 해볼 거고요. 잠초는 현재 열다섯 개 정도 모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 차까지 진행하면서 이제 사십 개, 오십 개까지 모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랩초 같은 경우에는 아직 구비가 안 돼 있는데 두 개밖에 없죠. 랩초 이백 개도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덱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미리 좀 오픈해 드릴게요. 건의가 천삼백만, 천삼백만 원이 넘어갔네요. 이렇게 오픈을 했고 이 상태로 지금 잠초 열다섯 개 정도 모여져 있는데 이십 차까지 모은 다음에 잠초도 충분하게 많이 모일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갖춰져 있는 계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저스 여기 블랙에 뭐 피 로즈만 들어가면 뭐 깔끔하게 완성이 되는 딱 로스터인데요. 정확히 일단은 이제 로스터가 어떻게 바뀔지 정확히 모르니까 우선은 로스터는 계정 주인분과 상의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쫙 딱 띄워져 있는 이 피엘 같은 경우에 중견수대 좌익수 되어 있는 것도 듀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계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오늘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그냥 엘리트 교환권 한 개를 오픈하고 한 개를 이제, 어, 자체 팀 엘리가 나오지 않으면 조합을 해보는 겁니다. 자, 까볼게요. 다저스 엘리가 나온다면 금상첨화겠죠? 이제 메이저리그 덱 같은 경우에는 국대덱 카드가 나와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자, 일단 까보고요. 자, 십육 년도 오승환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개를 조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제, 어, <clears throat> 오승환을 내비두고 차우찬을, 아, 차우찬도 혹시 나중에 혹시 모를 부덱을 맞출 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차우찬 말고 조브리스트 한번 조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브리스트를 그냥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조브리스트를 그 메이저리그 쪽에 이제 타자 쪽으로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 내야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만 조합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셔널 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선택을 해서 내셔널, 내셔널 내야 타자가 나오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엘리트 이피 엘리트 보존권을 활용해서 일 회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자, 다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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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저스 안 보여요. 아하, 블랙만 보여요. 엘리가 안 보여요.
라미레즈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합을 해보았는데요. 라미레즈 엘리가 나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여덟 장, 삼 차 계정에 여덟 장에 이제 엘리트가 있는 예, 슈퍼 계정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천삼백만 정도의 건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잘 갖추어진 계정 일 블랙 오엘티랑 멋지게 완성시킬 거니까 삼 킥 사 점도 띄우고 타선의 오 레벨도 쭉 작업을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멋지게 완성시키는 모습, 변화되는 모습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대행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고요. 카톡 에이알티아이에스티에스 친구 추가하신 후에 다섯 배 기간이니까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새벽이든 아침이든 점심이든 연락 주시면 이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